요 은색판의 정식 이름은 미세먼지 흡입 발판. 이 발판을 밟는 지하철 승객들의 신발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를 빨아들이는 장치다. 엥? 밟기만 했는데 어떻게? 원리는 간단하다. 사람이 돌출된 구슬을 밟으면 구슬이 발판 안쪽으로 쏙 들어가면서 발판 내부와 외부 사이에 틈이 생긴다. 이 틈을 통해 외부 기압이 발판 내부로 유입되는데 이때 먼지들도 같이 빨려 들어가는 방식이다. 그런데 이 미세먼지 흡입 발판 가격이 심상치 않다. 서울시 예산 집행 내역을 뒤져보니 지하철역 12곳에 요 발판을 설치한 데에만 약 43억 원이 들었다. 역 한 군데에 미세먼지 발판을 만드는데 3억 6천만 원 정도를 쓴 것이다. 물론 발판의 크기별로 가격이 천차만별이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단 비싸게 느껴진다. 발판 설치 비용이 이렇게 비싸면 효과가 상당해야 할 것 같다. 서울교통공사에 따르면 2020년부터 1년 동안 수유역에 발판을 시범 설치했더니 승강장 내 초미세먼지가 5% 감소했다고 한다. 반면에 환경 전문가들의 의견은 좀 다르다.
바닥에 있는 미세먼지는 우리 다리 수준에서 머무는 거지 효과 있다 하더라도 코에는 영향을 안 주는 거죠. 들어올 때 미세먼지가 바닥에서 일어나고 하는 거예요. 그런 데는 이제 공기청정기로 빨아들여 가지고 좀 효과를 볼 수가 있지요.
신발의 먼지가 미세먼지에 영향이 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종합해보면 신발에 붙은 먼지를 제거하는 효과는 있겠지만 비용 대비 편익을 생각했을 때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효과는 공기청정기가 더 나을 거라는 것이 중론. 현재 서울 지하철역 내 미세먼지 흡입 발판을 추가로 설치하는 작업은 잠정 중단됐다. 너무 돈이 많이 들기도 하고 실효성에 의문을 갖는 여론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.